시청자 여러분, 강원도 횡성인데 이 지역은 선거구가 4개입니다. 강원도 홍천군, 횡성군, 영월군, 평창군 이 4개 지역에 우리 국민의힘 현역 의원이고 공천 받아서 이제 재선에 도전하는 유상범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네, 인사 한 말씀 해주실래요?
네, 맡겨보니 역시 믿음 가니 다시 이번에도 유상범입니다. 반갑습니다. 고성국TV 시청자 여러분, 홍천, 횡성, 영월, 평창 국회의원 유상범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야, 여기를 어떻게 다 다닙니까? <laughs>
일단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4개 군의 넓이가 서울의 9배입니다.
예. 9배.
감이 잘 안 오시죠? 충청북도 면적의 73%입니다.
아하.
하루에 열심히 다녀보니까 한 400km 정도 주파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전에 대통령과 간단히 식사를 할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이 면적을 말씀드렸더니 농담으로 헬기가 필요하지 않겠냐 <laughs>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로 대부분의 일정을 소화하기 어렵고 그래서 정말 급할 때는 헬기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다.
네.
지역적 상황이 그렇습니다.
예. 이 홍천, 횡성, 영월, 평창 그러면 이제 이 지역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다 농촌이겠거니 하는데 또 군마다 특성들이 다 다르잖아요.
아, 그럼요.
예.
예. 뭐 홍천군의 경우에는 면적이 서울의 3배입니다. 그러면 지역적으로 이제 강원도 중심부에 위치하고 동서로 길게 퍼져 있습니다.
아하.
그러다 보니까 중간 지역인 홍천읍과 가장 그 왼쪽에 서쪽에 있는 서면 또 동쪽 끝에 있는 내면 각각의 지역이 요구하는 상황이 다릅니다. 특히 지금 현재 홍천군에서 제일 큰 이슈는 용문 홍천철도의 조기 착공입니다.
아하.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습니다.
그 용문산 있는 그 용문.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예타 대상으로 조사 중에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예타 통과해서 조기 착공하는 것이 가장 큰 이슈입니다.
네. 아하. 예.
그다음에 서면에는 이제 널미재 터널을 지금 뚫어야 되는데 그건 이제 타당성 재조사가 들어가는데 선거가 끝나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하.
또 내면 지역에는 또 그거는 고냉지 작물 재배하는 곳입니다. 근데 거기가 항상 상시 물이 부족한 곳인데 작년에 괸돌지구 사업에 선정을 해서 한 200여 원의 국비를 투자해서 이제 저수지를 형성합니다.
네. 아하.
그리고 그 홍천읍과 내면 사이에 서성면이 있습니다. 서성면과 평창 봉평을 연결하는 무이생곡간 도로를 강원도 협력해서 작년에 예산 확보를 했습니다. 한 1,500억 정도 투자되는 도로 예산인데 서울 양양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 중간을 연결하는 도로입니다.
네. 아, 이렇게 남북으로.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뭐 이렇게 해서 중년 SOC가 이제 홍천군에 앞으로 10년간 투자를 할 예정이고요.
네.
너무 많은데 다 괜찮.
아니, 괜찮아요. 예. 아니, 여기 4개 국민들이 다 보시니까 홍천만 얘기하면 다른 분들이 섭하지.
<laughs> 예.
<laughs>
횡성의 경우에는 제가 국회에 당선되면서부터 중점적으로 e-mobility cluster를 지금 조성 중에 있습니다.
아하.
1차로 한 1,200억 정도의 예산이 투입되는데 현재 연구 실증단지를 조성하는 작업 중에 있습니다.
네.
필요한 공모사업과 필요한 예산 확보를 거의 다 해드려서 착착 진행 중인데 그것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면 기업 연구단지가 2차로 들어오고요.
아하.
3차로 남아있는 부지에는 문화관광단지가 조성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횡성도 굉장히 중요한 도시가 되고요.
이 횡성이 서울 강릉 간 KTX가 정차하잖아요.
네, 그렇죠. 두 개의 정차죠.
예, 예.
횡성, 둔내.
하고 둔내. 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이 서울 생활권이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곳이죠.
예, 1시간이면 갑니다.
예.
그리고 먼저 횡성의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원주시에 있는 장양취수원을 근거로 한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 부분입니다.
아하.
이와 관련돼서는 현재 용역 결과는 횡성댐 물로 현 원주시 시민들에게 충분하게 용수 공급이 가능하다.
아하.
그리고 상수원 보호구역이 해제되면 원주시에만 한 2,900억 정도의 경제 유발 효과가 있다는 용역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용역은 강원도 원주시 그리고 횡성군이 공동으로 맡긴 용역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원주시에 있는 시민들도 장양취수장의 2급수를 먹을 게 아니라 횡성댐의 1급수를 먹을 때가 됐습니다.
아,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횡성에 와서 이제 여기 지역분들하고 말씀 나눠보니까 횡성과 원주가 그렇게 가깝더라고요.
바로 30분이면 갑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원주와 같이 협력해서 해결해야 될 일들이 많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입법적으로는 뭐 취수장 폐쇄를 결정하지 못하지만 결국은 원주시와 횡성군이 상생 협력한다면 양쪽이 다 윈윈할 수 있는 좋은 결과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외에 지금 뭐 횡성읍에 군부대 부지가 있습니다. 도시재생 국가 시범 사업으로 추진을 해서 또 새로운 횡성읍을 좀 만드는 계획도 있고요. 또 뭐 원주공항에서 횡성까지 도로들, 여러 도로들의 지방도 승격, 또 이모빌리티 사업과 관련된 공공기관의 유치, 이런 것이 이제 주요 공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영월군은요?
예, 영월은 제천 영월 고속도로 예타를 2020년 제가 당선이 돼서 통과시켰습니다.
아하.
현재는 제천 영월 그리고 삼척까지 고속도로 건설을 위한 예타 작업이 또 진행되고 있는데 영월과 삼척 예타가 올해 상반기에 결정이 되면 아마 가시적으로 그 고속도로 삼척까지의 고속도로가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러면 그건 굉장히 남부권에서 교통의 활성화에 크게 기여를 할 거고요. 그다음에 영월 같은 경우는 이제 영월과 별마로 천문대가 있는 봉래산 관광 개발이 굉장히 의욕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강원도 대표의 hot place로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 또 있습니다.
그리고 평창. 아, 또 있어요. 예.
제 고향이 영월입니다. 두 개밖에 말 안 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 외에 지금 영월 의료원을 덕포로 이전하고 영월 경찰서로 이전합니다.
음,
그 이전하는 곳에 디지털 요양병원을 설치하고 경찰서 부지는 중심지 복합 개발을 추진합니다.
어,
그거에 지금 광물자원 특화단지도 조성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만경대산 산림파크 조성사업, 주차장 건설 등 이런 영월 발전에 반드시 필요한 공약을 다 집어넣습니다.
음, 네.
평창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영천에서 양구까지 있는 남북구축 고속도로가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영천이면 저 경상북도 영천?
경상도 대구에, 그러니까 사실 대구죠.
예,
대구에서 양구까지 그거를 평창을 통과하는 남북구축 고속도로 추진을 계속 완성을 해내야 되고요.
어허, 예,
두 번째로는 산림이용진흥지구로 지정을 해서 산림관광자원을 활용해서 대관령 지역 등을 친환경 관광단지로 조성하는 그 프로젝트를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추진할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평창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남부 평창 지역의 발전이 대관령 진부가 있는 북부보다 많이 더딥니다. 그리고 숙박시설이 없어서 공공기관의 공공기관의 요양시설인가요?
음, 예,
뭐라 그러지? 갑자기 연수원, 공공기관 연수원, 그리고 우리 지자체의 휴양소 같은 이런 거를 남부 평창으로 좀 유치를 해서 그 숙박시설로 좀 활용하면서 지역 발전을 도모할 예정이고요.
저기 연수, 예, 예, 네, 아, 그거 좋지, 예,
그 다음에 그 평창 읍내 도서관이 아주 열악합니다.
예,
그래서 좀 아주 최신 시설의 평창군 도서관을 이전 신축하고 그런 여러 가지 사업들이 지금 예정이 돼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평창은 해피 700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연수시설 같은 것들이 들어오면 참 좋을 것 같으네요.
네, 그래서 지금 북부 대관령이나 진부가 있는 북부 평창 지역에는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올림픽을 거쳤음에도 평창을 중심으로 하는 방림 또 이 미탄이 남쪽은 소외가 됐습니다.
아하, 예, 음, 네, 네, 네. 아하,
그래서 이 부분의 숙박시설이 너무 열악해서 하여튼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시설을 좀 유치하는 걸 22대 좀 집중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예. 우리 유상범 의원은 그 4년 전에 국회 정치권 입문하기 전에는 검사장까지 지낸 아주 강골인데, 검사할 때 이런 식으로 4개 서울시보다 7배 넓은 지역에 각종 지역적 특성에 맞춰서 공약 만들고 예산 따내고 이런 일 할 거라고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네. 검사 시절에 보통 그걸 꿈을 꿨겠습니까? <laughs> 근데 이제 검사로서도 최선을 다해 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근데 그래서 사회적 정의를 세우고 사실은 그 사회 부정부패를 척결하는 그것이 저의 소명이라고 생각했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 스스로 돌아봤을 때 크게 후회가 되는 삶을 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정치권에 들어오니까 검사로서 세상을 봤던 시각과는 아주 새로운 세상을 좀 보게 됩니다.
네.
특히 이제 일반 서민들의 삶을 직접 마주치면서, 그러니까 제가 엘리트의 생활만 하다 보니까 일반 서민들이 갖고 있는 생각, 일반 서민들의 아픔, 그리고 정치는 결국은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게 정치 아니겠습니까?
아하, 예. 네.
그런 부분에서 제가 세상을 보는 지평이 넓어졌고 또 일반 국민들을 대하는 자세, 또 경청을 위한 노력, 이런 것들이 제가 많이 함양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그래도 이게 검사, 평검사하고 또 검사장하고는 또 다르잖아요.
네, 다르죠.
예, 달라요.
네.
그러니까 검사장 출신들이 되게 정치권에 들어와서 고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지역 주민들이 자기는 배꼽 인사를 했는데 지역 주민이 보기에는 그냥 고개 까딱한 걸로 보이는 거야. 억울하지.
예.
그렇지만 상전인데, 왕인데, 왕이 그렇게 본다는데.
예.
<laughs>
<laughs> 맞습니다. 저는 100% 동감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한 달 정도 지났더니 제가 이제 4년 전에 선거 시작하고 저 처음에 첫 거리 인사를 나갔더니 한 2시간쯤 있으니까 제 동생과 제 지인들한테 전화가 막 빗발치더랍니다.
예.
유상범이 저렇게 인사하면 떨어진다. <laughs> 저는 최선을 다해 겸손하게 인사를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 국민들이 보기에는 저게 인사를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몰라는 상태였는데 이제 한 달쯤 지나서 역시 모든 게 절박하고 필요하면 좀 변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예. 그렇지. 그냥 고개만 까딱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처음엔. <laughs> 아하.
한 달쯤 지나서 그때 이제 장날에서 인사를 갔는데 제가 인사를 하고 딱 지나가는데 뒤에서 들리는 말이 저한테 아주 상쾌한 말이 들렸습니다.
아하, 예. 어.
인사 참 예쁘게 한다.
어.
그래서 보니까 아, 내가 많이 바뀌었구나를 그때 느꼈습니다.
아하. <laughs> 그래요.
이제 4년쯤 지나서 요새 정치에 입문하는 그 후배들도 있고 동기들도 있는데 가끔 인사하는 걸 제가 지켜보면서 쟤 저러면 떨어지는데 <laughs> 하면서 제가 여기서 충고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예. 어허. <laughs> 아, 글쎄 말이야.
<laughs> 예.
<laughs> 하면서 기억이 나네요. 자, 그런데 우리 유상범 후보는 사실 이제 지역에서는 굉장히 열악한 이런 그 지역의 경제 상황이나 민생을 챙기기 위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정말 세밀하게 이렇게 접근을 하지만 여의도 중앙정치권에서는 이제 유상범 의원에 대한 기대가 좀 다른 차원에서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초선 의원이지만 당의 수석 대변인을 쭉 하면서 저 더불어민주당 저 막대먹은 종북주사파들하고 이 공중전을 할 때 아주 발군의 실력을 보이셨어요.
예. 과찬이십니다.
예, 사실 이 수석 대변인은 초선은 보통 이거 잘 안 하거든요.
그렇죠.
재선 정도 돼서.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수석 대변인 할 때 어려움이 많았죠.
그때 정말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중앙지검 3차장 검사를 하면서 1년 동안 기자들을 상대하면서 기자들의 생리, 또 기자들이 업무 패턴을 알게 되니까 기자들에게 기자들의 니즈가 뭔지를 이제 파악하는 데는 아마도 좋은 경험이 됐습니다.
아하. 네.
그래서 제가 수석 대변인을 맡으면서 기자들이 마감 시간에 맞춰서 기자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미리 좀 파악하고, 그래서 적어도 12시 전에 꼭 초보, 약간 제1보를 반드시 내면서 오후에 이슈를 주도할 수 있게 우리 당이 그런 식으로 그 어떤 보도, 언론 보도의 패턴을 딱 만들어 놨더니, 그러니까 사실은 저쪽에서 저보다 많이 늦지 않습니까?
아하. 네. 아하.
그럼 제가 11시쯤 발표하면 저기 2시에 발표하면 그 사이에 모든 뉴스는 제가 사실은 발표하는 내용으로 도배를 하면서 이쪽에서 그걸 커버하기 어려운데, 그런 식의 이제 루틴을 좀 만들어 놨더니 그 이제 존경하는 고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어떤 여론전을 주도하는데 제가 굉장히 크게 활용을 했고 그것이 유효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허. 음. 그렇지. 음. 음. 아하. 그래요, 그래요. 예. 네. 이제 그동안 사실 이제 이 정치 미디어 그러면 이제 신문을 먼저 떠올렸는데 지금도 여전히 신문이 영향력이 있지만 이제 신문이 신문이 아니에요. 신문으로 나기 전에 다 SNS에 기사화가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 점에서 먼저 이슈를 치고 나가는 유상범 의원과 같은 스타일이 요즘 젊은 기자들한테도 딱 맞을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먼저 이슈를 선점하면 우리가 다소 불리한 이슈도 먼저 선점해서 들어가면 주도권을 잡을 수 있거든요.
항상 뭐 그 이슈가 우리가 불리하든 유리하든 간에 먼저 이슈에 대해서 논쟁을 만드는 순간 이슈를 던진 쪽에서 모든 걸 주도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언론에 갖고 있는 그런 기본적인 생리랑 또 기자들이 니즈가 있습니다.
음,
자기들은 항상 새로운 이슈를 뉴스거리를 생산해야 되는 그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반복되지 않으면서도 우리 기자들이 꼭 언급할 그 뉴스를 계속 제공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신경을 많이 썼고 어느 정도는 제가 성공적인 역할을 했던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그렇죠. 음, 네, 음, 예. 음. 아주 훌륭하게 잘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이슈를 선점하기 위해서 먼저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늘 리스크가 따라와요.
그렇죠.
딴 당에서 하는 거를 다 보고서 하면은 실수가 거의 없는데 먼저 치고 나가야 되니까.
제가 그래서 그 유명한 주어 논쟁에 한번 걸려들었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사과도 한번 했었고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점점 이 큰 정치인으로 커나가는 겁니다.
네.
이번에 선거 승리하시면 이제 재선 의원이 되는데, 지금 국민의힘이 지금 현재 재선들이 별로 없어요.
네. 적죠. 한 17명 그렇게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다 삼선이 돼도 사실은 이 삼선 중심의 국회 운영인데 이게 좀 부족하거든요.
조금 적죠. 네.
그래서 때로는 재선 중에서도 삼선역을 감당해야 될 사람들이 더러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국회 진출하면 어떤 의정활동을 지금 계획하고 계신죠?
제가 법사위 4년을 했습니다.
어허.
법사위 4년은 사실은 입법 활동보다는 가장 첨예한 정치적 논쟁을 마지막에 서로 대결을 하면서 싸워가는 과정을 겪으면서 그 수많은 민주당의 그 잘못된 입법을 다 경험했습니다.
네. 네.
잘 아시지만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주의 이걸 훼손하는 엄청난 많은 법들이 양산됐고 또한 무도한 규제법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아하. 예.
22대 국회 다수당이 되면 우리 당이 해야 될 일은 윤석열 정부가 지금 지향하는 이 세 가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주의를 제대로 갈 수 있게 하는 후속 개정 작업을 빨리 진행을 해야 됩니다. 2년 동안 윤석열 정부가 입법 법률 개정이 안 되니 결국은 시행령으로서 조그만 룸을 만들어서 계속 해왔지만 그거 가지고는 분명히 한계가 있고 미흡했습니다.
음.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이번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개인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면 고 박사님께서 여러 가지 뭐 상임위원장까지도 맡으라고 말씀을 슬쩍 해주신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아니고 주어진 역할이 있다면 제가 상반기에는 법사위 간사를 좀 더 맡아서 모든 입법 개정 작업에 좀 주도적으로 좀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아, 음, 아하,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사실은 이제 예결 간사 꼭 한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예산에서.
예,
그리고 뭐 필요하다면 또 당에서 요구한다면 원내 수석 부대표를 또 역임하는 게 그게 이제 재선 의원으로서는 가장 핵심적인 자리입니다.
음,
예, 그래서 그 한번 기회가 된다면 도전하겠습니다.
그래, 예. <laughs> 그래요.
네,
예. 저기, 보통 이제 법사위 4년 하면은 이제 당에서 사실은 이제 거의 사제에서 4년간 싸운 셈이니까. 그러니까 조금 좀 활동하기 편한 이런 곳으로 보내주게 마련인데, 우리 유상범 의원은 본인이 스스로 법사위 2년은 더 하겠다, 최소한. <laughs> 그렇게 선언을 하셨네.
그렇습니다.
혹시 후회하면 지금 취소하고.
4년을 고생했는데 그것도 소수 야당 여당으로 4년을 고생하면서 겪었던 그 수모 또는 가끔 분노 뭐 이런 걸 다 경험해봤습니다.
<laughs> 예, 예, 음,
인격적으로 많이 성숙했고 간사 맡을 때 뭐 또 모 선수들처럼 뭐 인격적 모독을 인격 모독적인 발언을 하거나 또는 상대방을 자극해서 뭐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음, 그래요.
이제는 뭐 저희 다수당이 되면 끌고 가야 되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네. 기왕에 그렇게 이제 자임하셨으니까, 자, 이제 한 가지 좀 주문할게요.
네.
지금 한동훈이나 국민의힘의 여러 후보들이 굉장히 바지런히 열심히 다니긴 하는데, 이게 계속 점만 찍고 다니는 것 같아서 이게 전선이 안 보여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를테면 조금 전에 우리 유상범 의원 말씀하신 거예요. 4년간 저 종북주사파들이 만들어 놓은 어마무지한 이 악법들이 있어요. 이 악법들 중에는 대한민국 체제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법도 있고 경제를 완전히 마비시키려고 하는 악법들도 있거든요.
예.
이 중에 우리가 총선에서 승리하면 가장 먼저 이 7대 악법을 폐기하겠다, 개정하겠다 하는 식으로 뭔가를 선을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어요.
아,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유상범 의원도 필드에 나가면 표 좀 달라 이렇게 호소하고 다녀야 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후보니까. 그럼 이제 국민들이 물어본다니까요. 아니, 도대체 뭘 하려고 그렇게 표 달라 그러냐, 무슨 일 할 건데 할 때 물론 지역 공약도 설명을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종북주사파 더불어민주당이 만들어 오는 이런 악법 7개는 우리가 꼭 폐지해야 됩니다 라든지, 또는 정말 해야 될 민생정책 7대 민생정책을 그동안 저 더불어민주당 때문에 못했습니다.
예.
이거부터 즉각 시행하겠습니다 라든지 뭔가 이렇게 패키지로 만들어 드려야 된다니까.
예. 아, 좋은, 아마 이 방송을 지금 선대본부에서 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들한테? 네.
제가 알기로는 저도 뭐 드문드문 각종 그 관련된 공약들이 나오긴 했는데 그게 임팩트 있게 정리돼서 국민들한테 딱 귀에 박히거나 인식이 되는 공약으로 정리는 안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네. 네, 네.
그 좋은 말씀 바로 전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게 패키지로 해야 돼요.
네.
또 제가 오늘 우리 여기 횡성의 아미고 회원들하고 간담회를 할 때 한 분이 그런 질문을 하셨어요. 국회의원 특권 폐지는 국민의힘이 한답니까? 이래요.
그걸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동훈 위원장이 정계 입문하면서 또 그 얘기를 계속 했다. 시리즈로.
네, 맞습니다.
근데 기억 안 나시냐 했더니 안 나신대. 그러면 기억 안 나는 국민 탓할 거예요?
아니죠. 저희가 잘못했네.
예.
아이고. <laughs>
아니, 한동훈 위원장이 가장 강조했어요. 시리즈로. 저기 불체포 특권 포기부터 시작해서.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후보 등록할 때 서약서까지 받잖아.
예, 맞습니다.
그런데도 국민들은 몰라. 그러면 그 모르는 국민 탓할 게 아니라 이걸 알기 쉽게 패키지로 만들어서.
우린 이렇게 했다. 다시 한번 계속 알려주고.
그렇지. 우리는 개헌하자마자 7대 정치개혁 하겠다.
네.
제가 이제 7자가 그냥 어감이 좋아서 7인데.
72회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패키지로 만들어서 국민들한테 끊임없이 그거를 알려드려야 된다. 선거란 게 그런 거다.
네, 맞습니다.
그것을 지금 좀 급하게 보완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 저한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아마 우리 선대본부가 좀 들으라고 말씀하신 거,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사실은 이제 이 지역에서는 중앙정치 부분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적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또 이게 서울이면 아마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역 주민들과 소통을 하면서 그런 걸 얘기를 했을 텐데, 지역은 또 지역 나름대로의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이 좀 적었는데, 이거는 사실은 이제 선대본부 쪽에서 제안을 해서 시리즈로 국민적 관심을 끌어줘야 될 부분 같습니다.
예. 아, 그럼요. 그렇죠. 예. 예, 중앙당 선대위에서 이런 공중전을 해줘야 돼요.
제가 네,
그래야 이 지역의 이 사단장, 연대장급들이 백병전 하면서 이걸 이용하고 돌파하고 그러는 거거든.
네, 맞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잘 전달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아니, 괜히 제가 훈수 들어온 것 같네.
원래 훈수 두시잖아요.
<laughs>
<laughs> 제가 4년 전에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사실은 이렇게 방송에 익숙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옆에 있던 제 와이프를 끌고 오셔가지고 이리 오더니 와이프한테 말을 시키셔가지고 제가 그때 말 못하는 후보라고 이미 고성국TV 시청자들한테 찍힌 적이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와이프는 저기 들여보냈습니다.
<laughs> 예, 우리 강원도입니다. 강원도 홍천, 횡성, 영월, 평창입니다. 예, 서울보다 7배 이상 땅이 넓고 또 각각 지역마다 특징이 있는, 예, 그런 지역의 재선 의원에 도전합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앙정치 무대에서 더불어민주당과의 공중전에 아주 발군의 실력을 보였습니다. 예, 당 수석 대변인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런 우리 유상범 후보와 말씀 나눴습니다. 마무리 한 말씀 해주세요.
예. 맡겨보니 역시 믿음 가니 다시 이번에도 유상범입니다. 고성국TV 시청자 여러분, 이번에 재선에 도전합니다. 고성국TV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제 지역구인 홍천, 횡성, 영월, 평창의 지인들에게 한 번씩 전화를 주셔서 저에게 힘을 주시면 제가 압도적인 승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제22대 국회에서 더욱 시청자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의정활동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근데 아까 인사할 때 뭐라 그랬어요? 역시 다시? 네.
맡겨보니 역시 믿음 가니 다시.
맡겨보니 역시. 믿음 가니 다시.
이번에도 유상범.
이번에도 유상범. <laughs> 맡겨보니 역시 일 잘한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다시 한 번 더 맡기자.
예.
역시 유상범이다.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걸 마무리 멘트로 해야 되는데 우리 후보가 직접 하셨어요. 네, 강원도 홍천, 횡성, 영월, 평창에서 유상범 후보와 말씀 나눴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제 방송할 만하죠?
잘한다.